롄샤오 선수와 이야마 유타 선수의 농심배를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야마 유타 선수가 일본의 마지막 선수여서 좀 아직까지 일 승도 없었기 때문에 좀 비장한 각오였고요. 일단 내용 자체가 정말 좋았습니다. 초반부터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지금처럼 받아주면 이렇게 틀어 막아버려서 지금은 받아줄 수가 없었고요. 이 장면에서는 지금 축이 가능한데요. 지금은 축으로 잡는 것보다는 오히려 안 잡는 게 더 좋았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처럼 두면 결국은 잡을 때 이게 선수로 좀 살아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모양 자체가 여기 약점이 있어서 결국 지킬 때 이렇게 잡을 수도 있었는데요. 이게 잡히지가 않습니다. 이곳에 한 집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조금 더 나았고요. 아무래도 축을 잡았기 때문에 축머리가 좀 아팠습니다. 여기까지는 일단 백의 두터움, 그게 실리로 가는데, 일단 이 장면에서 롄샤오 선수가 이 바둑을 고전하는데 가장 큰 실수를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네, 지금처럼 되면 그러니까 미생이에요. 그리고 이 미생 자체가 아직까지는 훗날 지금처럼 하게 되면 한 집이 없습니다. 그래서 계속 신경 쓰일 수, 계속 신경 쓰이게 할 수가 있고요. 뭐 이 자리 이렇게 바꿔놔서 두게 되면 그건 곰마가 있었기 때문에 백이 충분히 둘 수가 있는 바둑이었어요. 네, 아무래도 뒤로 지금처럼 맞고 이렇게 하변을 키우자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는 집은 어느 정도 나겠지만 여기를 교환해 두고 같이 흑도 키워버리면 백이 난 만큼 흑도 날 수가 있어서 그러면 역시 실리를 손해 본 것만큼 안 좋습니다. 이 두터움을 크게 활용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기에 좀 어려웠고요. 네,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이 두터움 자체가 전부 좀 사라지는 백이 결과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. 자, 여기서도 이야마 유타 선수가 좀 더 실리적인 수법이었고요. 계속해서 앞서 나가는데요.
받아주고 공격을 먼저 가서, 그러니까 이때도 이렇게 좀 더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면 실리로 앞서 나갈 수가 있는데 이제 약간 걱정이었어요. 이쪽을 두게 되면 특히 이곳에 백이 먼저 역습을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좀 기분이 나빴습니다. 좀 더 안정적으로 뒀고요. 자, 여기까지 진행이 되면서 흑이 그러니까 집으로는 한 열 집 정도 좀 우세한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이야마 유타 선수가 유일하게 신경 쓰이는 곳은 이 중앙이었습니다. 그래서 롄샤오 선수가 승부를 걸어가야 되는데요. 이때는 이곳을 하나 들여다보고 일단 붙여가서 그러니까 최대한 이 중앙 쪽을 기분 나쁘게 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젖히는 것은 늘고 다시 젖혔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차단할 수가 있었어요. 이랬으면 좀 기분 나빴을 겁니다. 어, 그렇다 이렇게 느는 것도 한 칸을 띄고 이 한 점을 버리면서 이 전체를 계속 압박하는 수가 있었어요. 그리고 지금처럼 두게 되면 흑도 이곳을 구자를 두면서 네, 전부 다 버티는 수밖에 없었는데 이 자체가 생각보다 만만치 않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승부를 걸어갔어야 되는데요. 이 집으로 가자는 수가 사실상 패착이었고요. 뭐 이때부터는 흑은 정말 안전하게 지키면서 바둑을 마무리하는데 차이는 열 집 이상이었습니다. 자, 아무래도 뒤로 받아야 되고 이런 것도 지금 뒤로 받아야 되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자리를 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더 이상 변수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버텼고요. 이제 이런 데를 받아주면 이제 다시 받아서 이게 백이 얻은 것보다는 흑이 얻은 게 훨씬 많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버텼고요. 뭐 이 자리를 두니까 이 전체가 문제가 됐습니다. 사실상 연결이 안 되죠. 이런 데를 하더라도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곤란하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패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사실상 꽃놀이 패였습니다. 흑은 지더라도 큰 피해는 아니었었기 때문에 사실상 끝이었고요. 네, 백은 전체를 잡아야지만 이길 수가 있었는데 이때 약간의 해프닝은 있었습니다. 이제 아무래도 잡았기 때문에 흑은 살았고 이 좌변만 살면 끝인데요. 이 장면에서 쉽게 살 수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 궁도 자체가 그냥 살아있는 궁도였습니다. 근데 여기서 지금처럼 둔 수가 조금 해프닝이었고요. 이렇게 하니까 이제 살아있던 돌이 갑자기 못 살아있어요. 이런 어딘가 선수가 하나 듣게 되면 이게 못 삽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두게 되면 여기를 두고 나갈 때 당장에는 잡히는데 이게 묘하게도 여기에 하나 선수, 이것도 선수, 이것도 선수 두게 되면 이게 백이 잡혀버려요. 그래서 어딘가를 선수를 해야지만 흑을 잡을 수가 있어서 네, 지금 이야마 유타 선수가 정말 큰 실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살 수가 있었고요. 결국 여기서 이제 이 전체 대마가 있어서 흑은 버틸 수가 없었고, 네, 결국엔 여기가 잡혔거든요. 이 여섯 점이 잡혔는데도 불구하고 워낙 흑이 그동안 이제 벌어놓은 게 많아서요. 이런 해프닝이 있었지만 결국 이 자리까지 와서 그래도 간신히 승리는 지켜냈습니다. 이로써 일본팀의 첫 승리를 안겨줬고요. 일본팀의 영봉패는 면하게 했습니다. 다음 상대는 박정환 구단이 나왔는데요. 박정환 구단이 이야마 유타 선수에게도 좀 우세하고 또 다음 중국 상대인 구쯔하오 선수에게도 상대 전적이 앞서 있어서 이 변상일 선수보다 먼저 나오는 그런 선택이 됐습니다. 또 다음 농심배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